그니까요.
팀을 이끄니까요.
TimmyJohn이 있으니까. 진짜 팀을 이끌어서 그런가?
조무사? 조무사가 누군데요? 저 탱조무사 아닌데? 나 전문가인데? 좀 어이없네. 어, 진짜 어이가 없네.
일하게 되어 기쁩니다.
에 뭐야 이거. 에이씨. 아르민 새끼. 저런 저런
난 암살자였던 적 없다. 필요한 경우에만
라이스들만 끼는 스킨을 끼고 있나. 그러면 안 되지.
라이스요? 근데 저 지금 천지화 완료됐기 때문에
아이 자꾸 그런다 또.
좀, 좀 인정하는 부분이.
그러면 안 되는데. 아 그러면 안 되는데. 준영님도 그렇게 인정하다가 계속 나락으로 처박혔는데. 물론 지금 잘하시지만요.
준영님은, 준영님, 그, 아, 건담이구나.
건담 얘기입니다. 건담 얘기. 건담 그러니까 자신감이 다 사라져서가지고 그때 정말 트롤이었지.
아이,
공방 애들이랑 큰 차이가 나지 않는.
아이,
물론 공방 애들보단 잘했지만 큰 차이는 나지 않았는.
그럴 때가 있었어?
지가 늙고 병들었다는 거야. 좀 미친놈인데. 어, 어, 못 잡았네.
리얼,
다른 이게 쓸데없는 얘기한다고 집중 못했다.
리얼.
죽겠다. 와 나이스.
아니, 뭐하냐, 자꾸.
어 에바. 빠지죠 뭐. 가자 이제 진짜. 씨, 뛰어가자.
자기가 원판 안 해놓고 왜 아니, 이러냐.
씨. 여기 자동차랑 다 있구만. 씨. 기본적으로 기, 그냥 기본이야.
리얼.
이건 거 옆에 두는 거는 그냥
두 명 던졌는데? 이 층에 애쉬 있고요.
칠 배 없다.
얘 뭐야, 트레이서. 없어졌고. 나이스. 내 앞에 나와야 아이씨. 야, 이게 몇 번 죽냐?
씨, 새끼 저거. 와 미친 다 올라왔네. 몰랐다. 어, 야 이거 아니 이거 엘리베이터 순식간에 올라오는 거 너무 적응 안 되네.
하나?
아, 궁게이지가 저런 데 다 올랐다는 거는 그냥 거점 먹어서 불탔다는 거죠. 바로 꺼졌잖아 봐라.
쟤네, 그, 밥 없어요. 아니, 거기서 뭐, 치유가 필요하다 해도.
어, 나이스. 나이스. 아이씨, 화면 밀어야 돼서.
수면 없고 이제. 화물 밀러 갑시다.
힐 밴 넣어줄 수가 없네. 야타, 우리 야타가, 아, 여기 있네.
디바? 디바 자리한데 이상한 뭐 화물에 아무도 없어? 뒤에 있구나.
왜 자꾸 죽냐?
브리기테를 볼게. 아나가 없이. 브리 봅니다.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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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브리 필. 아 주방.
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 애쉬, 왼쪽에 애쉬 필, 왼쪽에 애쉬 필.
자, 자리야 봅니다. 자리야 자리야.
아이씨.
죄송. 내가 봤어야 했는데. 근데 잘한다 근데 애쉬.
아이, 야타를 못 잡아줘서. 나 트레한테 불리는 중. 죽을 것 같은데?
일단 밀게.
나이스. 아씨.
아 내가 애쉬 봤어야 했는데.
쟤네 애쉬가 잘하는데 왜 못 이기지? 아, 우리 실, 어, 정리공은, 아니요, 잘했어요. 실 맛있게 하면서 게임하는 거지. 우리 맥크리는 언제, 언제까지 죽을라나?
아 이제부터는 내가 게임하기 힘들어. 이 맵 족같아. 여기 오면 전부.
나노 몽키로 하죠.
애쉬 그쪽 위층에 있어요?
정면, 정면. 정면, 정면, 정면.
내려와.
내려와, 내려와.
트래시 나이스 샷.
나이스!
위도우 나 꺼냈고 트레 내려왔거든.
나노 몽키 가졌어.
내려온다 내려온다. 트레 새끼 꺼져 이 씨발 새끼야.
나이스.
잘해본다. 애쉬 나온 거부터 잘해야겠다. 아 죄송. 저 못 간다.
이거, 불이.
우리 볼게요. 썬데. 아 씨발 온다 다. 아, 아니 저 호빵 없어요. 없으니까 못 갈았지. 아 존나 어이없네. 씨발. 미친 씨발.
디바 까놨다. 디바 까놨다.
호빵이 없는 걸 어떡해. 저런 족같은 궁에 죽었네.
<laughs> 왼쪽에 송 하나.
내가 뒤.
아, 주방 줄 몰랐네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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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이 지열, 리얼 자리야, 이거 외절. 씨, 이 새끼 지가 죽을 것 같구나. 지어보는 중, 지어보는 중.
리브리.
디바 안 들어오는 거 봐라. 아이 새끼.
리얼. 저런 요망한 놈.
그래. 지가 되도 안 한 궁으로 한 번 막았으니까 그럴 수 있지.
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 뭐 지금 잘만 이기는데 계속?
리얼.
이- 이런 애들한테 어떻게 계속 질 수가 있어? 계속 우리가 이기는 거지. 명쾌한 해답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그 팀으로 왔다는 게
공격까지 삼십 초.
아닙니다.
근데 님이 그 공포의 듀오를 봤었어요. 그 맘지 맘깨 듀오라고. 맘지 맘깨.
밖에 나가면 조심해.
맘깨는 또 뭐야?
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.
짱깨요, 짱깨.
짱깨가 뭐야? 아, <laughs> 아, 좀 그렇네.
메이. 아니, 제가 그 맘지 맘깨 공포의 듀오와 함께 게임을 많이 했거든요.
와, 근데 그럼 딜이 안 들어가겠는데? 원래 원래도 그 조합 좀 에반데 딜이 안 들어가. 그럼 탱커들 개 고통받지.
그냥 약간 음, 조작한다는 마인드로.
호그 있다. 야, 여기 이거 끼고 할게요. 나이스 주방 개지렸다.
근데 우리 자리가 좋았네.
야, 이거
어디
에바. 이거 뒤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.
형님 뒤로 빠져야 되는데. 아이고.
아, 호그 있네. 짜증나네.
개꿀이다. 때리는 거.
다른 거 바꿔야 되나? 어?
이런, 씨.
움직빔.
쟤 재운다고 말을 했어야 되는데. 죄송해요.
시메트라 하고 있네, 근데 우리.
올라가죠, 올라가.
아, 이거 에반데? 뒤를 어떻게 해?
근데 쟤, 쟤 계속 죽었어가지고. 저, 저 아직.
뭐야, 씨. 아, 이거 어떻게 게임해야 되나, 이거?
일단 나노겐지 할 수 있음, 지금. 나이스. 뒤에 맥크리.
확인. 존나 나중에 잡아야겠다. 저 개새끼 좀. 아, 바로 잡아버렸네. 나이스.
약간 무서웠어요, 죽을까봐. <laughs> 뭐라고요?
저거라니요. 저분. 저 사람. 아까, 아까 맥크리는 암살자였는데, 레모카는.
그건 인정.
에반데, 이거 안 잡히나? 아, 봐봐. 이게 문제라니까? 급류타기 nice. Nice shot. 급류타기 컷.
얘 뭐야? 겐지 뭐야? 혜성같이 등장한 겐지. 이 위에 먹으니까 개꿀이네.
아, 이거 메르시 잡았어요, 형님. 아, 저 병신.
나이스. 뭐냐, 이거? 루시우, 화물.
<laughs> 개웃기네.
뭐냐, 이거? 이거 뭐냐?
안 죽나? 아씨. 개반데. 아, reincarnation 발동했는데.
저,
아, 에반데.
<laughs> 형 이거 궁 채우세요.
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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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괜히, 괜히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뭐야? 나이스. 나이스 맘지.
아니, 씨발, 맘지, 맘리야, 맘게 뭐, 둘 중 한 명만 해야 할 걸, 뭘 둘 다 하고 있어.
맘지 나이스.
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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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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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짤. 루시오 본다. 루시오 본중 루시오 본중 루시오 본중.
저, 저, 거기 없어요. 어, 힐이 안 들어가.
트레 본다 트레. 에코 봐야겠다.
호빵, 호빵.
에코 짤.
호빵 가렸어요. 공이 있으시겠지? 얘 뭐야, 원숭이. 얘 메르시 뭐야? 우리 화물에 많다, 애들.
아 저기 씨. 발키리 못 잡겠다. 아 에바.
에코가 저 보는 중. 뭐냐, 얘?
나이스 힐. 메르시. 메르짤.
에이, 괜히 썼다, 이거. 별로 안 남은 줄 알았는데. 뒤에 뭔가 돈 듯? 아, 거의 끝난 줄 알고, 뽕 써버렸어요.
에코 궁 채워주고. 씨 에바.
I'm here.
거기 올라간다 이 새끼들.
아씨, 미친.
나이스.
아, 네. 딱 쓰는데.
힐 가능? 왼쪽에. 이겼고.
아니, 뽕 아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우리 용감 못- 존나 못 채워가지고.
<laughs> 아이고. 아니 <laughs> 아니 무슨 샌드백이야? 다, 다크님 심심할 때마다 팬은 그냥 샌드백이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이고. 아 잘했어요 근데.
이걸 제가 뽕 줘야, 와, 진짜. 너무 잘한다. 제가 뽕을 하도 안 줘가지고, 그런 게, <laughs> 제가.